다시 회전력을 좀 더 느껴보세요. 눌렀다가 그렇죠. 뒷발이 쭉 밀어주고 브레이크, 앞발로 브레이크. 근데 치시는 거 보시죠. 그래서 이게 보세요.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잡혔는데 조금 조심하세요. 여기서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을 없애야 돼요. 어, 여기가 잡혀서 퉁, 퉁, 여기 퉁, 여기 이걸 잡아줘서 이런 식으로 치는 거예요. 잡고 여기 잡고 회전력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주면 돼요. 쑥 여기 하고 잡아요. 조금만 편안하게 호흡 참으셨다가 척! 오케이.